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도덕적 문제의 종교적 회피입니다. 제가 중학생 때 이야기입니다. 제가 다니던 중학교에서는 한문 선생님이 참 무서운 분이었습니다. 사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재미있는 분인데 벌칙이 너무 무서워서 무서운 분으로 인식이 되었죠. 그분은 아이들이 숙제를 안 해오거나 수업 시간에 태도가 불성실하면 앞으로 나오게 해서 꽃게탕이라는 벌칙을 주셨습니다. 그 벌칙은 마치 꽃게가 집게발로 꼬집듯이 겨드랑이와 가슴 사이에 있는 연한 살 부분을 찝는 것이었죠. 당해본 사람만 알 수 있는 그 최악의 징벌이었습니다. 눈물이 찔끔 나올 정도로 아팠죠. 그 외에도 그분은 양쪽 눈의 바깥쪽 살을 꼬집는 악어의 눈물, 또 구렛나루를 잡고 흔드는 에스비에스 빗돌이 등등의 기상천외한 벌칙을 만들어냈고, 이와 같이 징벌의 아픔도 유머로 승화시켜서 아이들에게 공포의 대상과 동시에 가장 재미있는 선생님으로 기억에 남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름방학이 끝나고 이 학기가 시작과 동시에 한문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는 이례적으로 아이들에게 방학 때 무엇을 했는지 어디를 다녀왔는지 한 명씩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다소 발칙한 제 친구 둘이 있었는데 서로 약속을 한 겁니다. 강큰 행동을 하기로 한 거죠. 한문 선생님을 놀려주자는 계획이었는데요. 한문 선생님이 방학 때 뭐 했느냐고 물으시면 전혀 생각지 못한 대답으로 당황하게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그 친구들은 그 행동 뒤에 앞서 말씀드린 꽃게탕 삼 종 세트를 선물로 받았죠. 그들의 대답은 이랬습니다. 선생님께서 너는 어디를 다녀왔니? 라고 묻자 방글라데시요 라고 대답을 한 거죠. 그랬더니 그 굉장히 이례적인 대답이잖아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방글라데시 어디? 하고 놀래가지고 이제 물어보니까 그냥 방 굴러다녔는데요 한 거예요. 나가! 이 소리에 아이들은 자지러졌고 이제 약속을 하고 다음에 대답을 해야 되는 아이는 다른 아이 하나는 벌벌 떨기 시작했습니다. 그 아이에게도 선생님의 질문이 주어졌습니다. 그러자 벌벌 떨던 아이가 뉴욕이요 라고 한 거죠. <clears throat> 그러자 선생님께서 너도 내가 아는 뉴욕이 아니지? 라고 말씀하셨고 아이는 주저주저 하다가 네, 새로 생긴 목욕탕에 갔습니다. 라고 대답하고 바로 나가 소리를 들은 뒤 잠시 뒤 둘 다 비명으로 듀엣을 이뤘습니다. 상대방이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로 뜬금없는 상황을 만든 것이 바로 이 두 친구의 작품이었죠. 오늘 본문에서 등장한 사마리아 여인도 그렇습니다. 예수께서는 그의 도덕적 결함을 이야기하는데 그녀는 종교적 이유를 갖다 댑니다. 동문서답이죠. 그런데 나름 의미는 있어요. 당신의 지적은 과연 정당하냐라는 이야기죠. 우리는 당신과 믿음이 다르다. 자라온 환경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다. 당신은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냐 이런 이야기로 갑자기 화제 전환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변화가 있으십니까? 변혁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쉽게 말씀드려서 교단이 다르고 교파가 다르고 교회가 다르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달라집니까? 이단이 아닌 이상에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동일하시죠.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요, 예수께서는 사마리아 여인의 아킬레스, 아킬레스건을 건드립니다. 이것을 상담학적 용어로는 직면이라고 합니다. 약점을 이제 지적당한 거죠. 그런데 그 약점을, 약점을 지적당한 여인은 그 직면을 곧바로 회피합니다. 마주할 용기가 없어요. 대신에 자신의 정당성을 다른 곳에서 찾습니다. 종교에서 돌파구를 찾죠. 예수께서는 너는 남편이 여럿 바뀌었고 지금도 어떤 남자와 동거 중이구나. 너의 갈증과 결핍이 여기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녀는 저는 그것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당신은 유대인의 관점이잖아요. 저는 사마리아인이에요. 당신의 믿음과 나의 믿음은 달라요. 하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의 언어로 바꿔보겠습니다. 다른 교단에서는 이거 괜찮아요. 다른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하지 않던데? 다른 교회는 이것과 다른 생각을 갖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그러니 나는 그것이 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나의 결핍이 아니고 내 잘못이 아니에요. 나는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이런 거죠. 그런데요, 말씀을 듣고 찔림이 있고 회피가 시작되면은요, 이건 지금 회피거든요. 나의 양심이 작동한 겁니다. 그때는 바로 주님 앞에 나와서 그 말씀에 나의 삶을 비춰봐야 됩니다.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면요, 나의 결핍은 해결되지 않습니다. 특히 종교, 도덕적인 문제를 종교적인 논쟁으로 끌어들이는 것은요, 문제 해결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방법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림이 있고 아픔이 있으면요, 그 문제에 정면으로 마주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제는 그 문제를 직면할 때 해결점이 보입니다. 주님께서 나의 마음 깊은 곳에 꼭꼭 숨겨둔 문제를 끄집어 올려서 내 앞에 꺼내 놓으실 때가 있어요. 그때가 기회인 겁니다. 주님께 솔직하고 정직하게 아뢰고 그 문제의 해결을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결단의 시간이 필요하죠. 이게 나한테 문제구나. 이것은 정말 내가 해결해야 될 그런 부분이구나 라고 솔직하고 정직하게 이야기해야 할 그런 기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당연히 자유함을 주십니다. 진리가 우리를 자유하게 하는 것이죠. 오늘도 문제가 있다면 회피하며 다른 이야기로 화제를 돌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회개의 단계, 그 과정을 통해서 그 문제를 넘어 새로운 인생으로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다 같이 기도하시겠는데요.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주님, 우리 신앙생활의 주도권을 우리가 쥐고 죄를 합리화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께서 우리를 주관하시옵소서. 그래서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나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소서라는 고백과 아울러 개인의 기도 제목을 두고 주님 앞에 나아가 이 새벽에도 잠잠하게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